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 간의 화목과 화해, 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을 무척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은 좀 인간적인 부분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해왔습니다. 가장 인간적인 사람이 가장 하나님적인 거죠. 그리고 가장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 가장 어떻게 보면 인간적이면서도 하나님적인 거죠. 우리의 그 좋은 롤 모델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며 또한 인간의 육체로 오신, 인간의 몸을 갖고 계신 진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 사람 아담은 실패했습니다. 유혹을 못 이겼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40일 금식하고 나서 마귀의 그 세 번의 유혹을 말씀으로 물리쳤다는 거죠. 그게 이제 구약에서 시작과 신약에서 시작이 다릅니다. 구약에서는 실패한 겁니다. 하지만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그 일을 다시 회복시키신 거죠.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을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식사를 해야 삽니다. 육체를 돌보는 것 중에 중요한 것이 제때 식사를 하고 너무 많이 먹는 것도 안 좋고 또 너무 부족해도 안 좋습니다. 적절한 식사의 양과 함께 또한 적절한 수면이라는 게 있습니다. 하루에 일정한 기간, 시간을 숙면을 취해야 그 다음날 정상적으로 생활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또 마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물을 마셔야 됩니다. 물은 깨끗한 물을 마셔야 됩니다. 생수라고 하죠. 살아있는 물, 생명의 근원이 되는 물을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여하튼 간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성도 간의 교제를 하든지 이웃과 교제를 하든지 회사에서 일을 하든지 직장에서 중역으로서 맡은 바 일을 하든지 학교에서 배우고 또한 가리키는 입장에 있든지 다 그 모든 일이 어떤 일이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겁니다. 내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거죠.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하는 것인 줄 알았더니 이웃을 위하는 거였다는 거예요. 하나님한테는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이웃에게 소홀히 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하나님께 잘하는 사람은 이웃에게도 동일하게 잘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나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쓰죠. 주께 하듯 하라는 거죠. 믿지 않는 육체의 상전에게 주께 하듯이, 그리스도께 하듯이 하라는 겁니다. 저분은 교회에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하는 것 같은데 이웃과의 관계는 약간 소원한 것 같아. 이러면 바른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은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죠. 또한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사람은 곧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죠. 이웃을 불편하게 만들고 이웃을 괴롭히거나 낙심케 하는 자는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자죠. 다시 말씀드려서 성령을 근심케 하는 자죠.
성령이 기뻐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령님, 나를 도우소서, 나와 함께 하소서. 이래야 되는데 성령이 걱정한다는 거죠. 여러분, 자녀를 양육할 때 자녀가 학교에서 공부 잘하고 사회에서 모범이 되면 그 부모님이 기쁘지 않겠습니까? 부모에게 기쁨을 안겨주는 거예요. 반대가 되면 부모는 슬프고 근심 걱정에 쌓이게 되겠죠. 성령님도 마찬가지죠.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십시오라고 하면서 여러분은 유대인에게도 그리스도 사람에게도 하나님 교회에도 걸림돌이 되지 마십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걸림돌이 뭘까요? 방해가 되는 훼방거리가 되지 않게 하여 달라는 것이죠. 유대인이라면 유대인 그 자기 사는 그 민족, 자기 나라, 자기 동네, 자기 신앙 공동체, 그리고 그리스 사람은 헬라 사람입니다. 그 당시는 로마 제국이었지만 이 그리스 제국을 이어받았던, 바턴 터치했던 이 로마였기 때문에 그리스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로마 사람이라고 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방인들 모든 사람 다 그리스 사람입니다. 헬라 사람이죠. 헬라 제국을 완성했던 예수님이 오시기 전 300년 전에 알렉산더가 지중해연을 다 통일하지 않았겠습니까? 얼마나 열심히 정복전쟁을 했는지 인도까지 쳐들어갔던 사람입니다. 아프리카는 물론이고. 그러니까 그 지역 모든 이웃에게도 걸림돌이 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교회도 걸림돌이 되지 말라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어디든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필수 가결, 필요한 사람이 돼야 한다는 거예요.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고가 아니라 꼭 있어야 되는 사람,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갔더니 그곳에 어둠의 영이 떠나고 분위기가 짓눌려 있었는데 분위기가 확 살아나더라. 이래야 됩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신앙생활, 믿음생활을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성 프란치스코, 이시스의 그 프란치스코 하는 말 있지 않습니까? 평화의 기도가 있지 않습니까? 이 평화의 기도가 뭘까요? 원망과 불평이 있는 곳에는 감사가 있게 해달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움이 있는 곳에는 사랑이 있게 해달라는 거죠. 저주가 있는 곳은 축복이 있게 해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선의 반대말은 악인데 악이 있는 곳에 선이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들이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평화를 만드는 사람, 화목한 분위기를 만드는 사람, 그 사람만 나타나면 그 분위기가 환해지고 밝아진다는 그런 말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인이 한 명 들어왔는데 직장 분위기가 좋아졌다는 거예요.
화목해졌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서로 아껴주고 사랑하는 분위기가 됐다는 거죠. 다음에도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을 새로 또 뽑았으면 좋겠다. 인사팀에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관리자가 정말 그리스도인들을 정말 뽑았으면 좋겠다. 예수 믿는 사람을 뽑았더니 난 예수 안 믿고 교도 안 다니지만 정말 직장 분위기도 좋아지고 성과도 많이 나고 잘 섬기고 그리고 일의 실적도 좋아졌다. 이런 말을 들으셔야 됩니다. 기독교인들이 자칫 잘못하면 정의와 공의를 내세운 나머지 그 분위기를 이제 좀 나쁘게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필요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정의와 공의를 세워서 바로잡는 건 중요한데 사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일로 인해서 분위기가 더 밝아져야 됩니다. 좋아져야 됩니다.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무너뜨리면 안 됩니다. 하지만 그 무너뜨리지 않는 선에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했더니 용서와 관용입니다. 긍휼함입니다. 그래서 용서와 긍휼, 관용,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넉넉함이 있어야 됩니다. 서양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넉넉함보다 좀 더 넉넉함이 있어요. 일 처리할 때 관대하게, 사실 관대하게 한다는 건요, 손해를 봅니다. 사실 관대하게 하면 할수록 내게 피해가 옵니다. 손해가 옵니다. 때로는 인격적으로, 금전적으로 손해를 볼 때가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피곤할 때가 있지만, 하지만 하나님은 그걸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분명히 갚아주십니다. 천국에 가면 분명히 천국에서도 그 일을 갚아주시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나와 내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대로 갚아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10장 11절에도 이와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일한 것은 본보기가 되게 하려 하는 것이며 그것들이 기록된 것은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경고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 있다는 건 뭘까요? 이제 다 이루었다는 거죠. 교회에서나 직장에서도 이제 이만큼 했으면 됐다. 이럴 때 조심하라는 거예요. 사단이 그때 와서 흔들어 넘어뜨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근신하여 깨어있다는 것은 조심성 있게 말과 행동을 그리고 주변의 여건을 잘 보면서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자칫 잘못하면 실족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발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벼랑에서 등산했을 때 발을 잘못 떠들여서 낭떠러지로 떨어져서 사상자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심하면 이제 그 사망할 때 뭐라고 합니까? 실족사라고 그러죠. 발을 잘못 들여서 낭떠러지 떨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괜찮다고 딱 서 있는 그 돌 위에 서 있었더니 그 돌이 움직이는 거예요. 고정이 되어 있는 돌이 아니에요. 깨지고 갈라지고 그 밑에 고임이 없는 돌이에요. 왜 예수 그리스도를 반석이라고 얘기했을까요? 반석은 아주 큰 바위입니다. 큰 바위. 작은 돌이 아닙니다. 페트로스, 베드로라는 이 돌은 자갈돌 같은 그런 돌이 아닙니다. 메주덩이만한 돌도 아닙니다. 집채만한 그 더 큰 돌을 반석이라고 하는 거죠. 반석 위에 믿음을 세운다는 건요, 이 반석은 흔들림이 없어요. 빌딩을 지을 때 높은 빌딩을 지으려면 이 지반이 단단한 그 층으로 이루어져야 건물을 높게 지을 수가 있습니다. 이 지반이 약하면 못 짓습니다. 왜냐하면 지반이 약하니까 건물을 올리면 기울거나 때로는 쓰러질 수 있죠. 사상누각이란 말 있지 않습니까? 모래 위에 세운 누각이라는 거죠. 집이란 얘기죠. 이 모래가 얼마나 불안정합니까? 이 바위 쪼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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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깨지고 또 깨져서 모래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태에서는 뭘 세울 수가 없습니다. 마음이 굳건한 반석처럼 되어 있으면 그 위에 신념이 있고 살아가는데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래처럼 파편처럼 깨어져 버리면 바람에 이 돌이 그냥 날려버립니다. 먼지처럼. 여러분은 사람이 흔히 겪는 시련밖에 다른 시련을 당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상으로 시련을 겪는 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 고린도전서 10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이 정도 힘들고 어려운 것은 하나님께서 다 그 사람의 영성, 어떤 육체의 어떤 그 캐파라고 하죠. 역량을 보고 이제 하나님께서 일을 시키시고 훈련시키고 연단시키지, 무작정 막 하나님께서 너 고생 좀 해봐라 막 밀어붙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너무 견디기 어렵다 생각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나를 평가할 때는 그 정도는 견딜만 하다는 영적 맷집이 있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좀 더 단단해지고 견고해지는 거죠. 운동을 하면 좀 힘듭니다. 피곤하고 지칩니다. 그래서 전문가한테 물어봤더니 이 운동할 때 이 근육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 근육이 운동을 하면 할수록 이 근육의 그 섬유, 그러니까 세포질이 찢어진답니다. 그러니까 찢어지는 통증이 있다는 거예요. 이 찢어지는 통증을 통해서 근육이 커진다는 거예요. 아프죠? 여러분, 그 달리기를 한참 하고 나면 막 다리에서 쥐도 나고 근육통에 여러 가지 힘들지 않습니까? 근육이 찢기고 피곤해서 지쳐 있을 때 그 근육은 다시 그것을 이겨내려고 더 강해진다는 거예요. 근육이 찢어지는 고통이 있어야 그 근육이 커진다는 거죠. 영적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그 힘들고 어려운 그 과정을 통해서 내 영성이, 영적 힘이 세지고 성숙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시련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도 만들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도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매맞고 감옥 가고 온갖 위협과 위험으로부터 힘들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돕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그 이방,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가짜 신이겠죠. 아스라 바알 신을 섬기는 제사장하고 이겼을 때 그가 이제 너무 탈진했죠. 거기다가 또 이세벨 왕비가 자기를 죽이려고 할 때 이제 도망가지 않습니까? 도망갈 때 이제 로뎀 나무 밑에 있을 때 정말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 내 생명을 거두어 주십시오. 이제 난 더 못하겠습니다. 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할까요? 천사를 보냅니다. 천사를 보내서 그에게 먹을 것과 물 한 병을 놓고 가죠. 먹고 힘을 내라는 거예요. 우리가 절망적이고 힘들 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냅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천사는 날개 달린 어떤 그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림 속에서 보는 천사가 아닌 사람을 통해서 보내줍니다. 사람을 통해서 일을 도와준다는 거예요. 생각지 않은 일들이 생긴다는 거죠. 하나님은 피할 길을 만들어주세요. 나 혼자 있고 나 혼자 고통받고 있고 나 혼자 억울한 거 하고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음으로 양으로 돕고 있는데 마귀도 모를 정도로 사단도 모를 정도로 돕고 있다는 거죠. 욥이 고통당할 때 하나님은 열중샷하고 마귀가 괴롭히는 대로 가만히 계셨을까요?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도우십니다. 그의 몸과 마음을 지키고 있는 거죠. 물론 마귀는 계속 공격하죠. 하지만 그의 몸이 마음이 흔들림이 없습니다. 마귀는 하나님보다 그 수가 부족한 거예요. 수가. 바둑으로 치면 그 수가 부족해요. 앞을 내다봐야 바둑을 두는 거 아닙니까? 상대방이 그 정석, 돌을 어떻게 놓느냐에 따라서 그 바둑의 판세가 달라지는데 마귀는 열심히 놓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마귀보다 더 멀리 수를 보는 거예요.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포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바둑을. 이건 고수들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귀는 하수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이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을 이겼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긴 세상을 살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래도 힘들어요. 여기저기 그 폐잔병 같은 마귀들이 정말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해요. 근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믿음을 지키십시오. 믿음은 반석에 세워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네 자로 얘기하면 뭡니까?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신 거죠. 세상 끝날까지 성령님으로 함께 한다고 그러죠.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아직 때가 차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때가 이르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이 인도하여 주실 때 서로 기쁨으로 인사하며 부둥켜 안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또 오고 싶은 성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